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장시간 지속되며 현지 항공 분야로까지 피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항공관제사 일부가 이탈하며 인력 부족으로 인한 지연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일 연합뉴스에 따르면 지난 삼 일 숀 더피 미국 교통부 장관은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만약 안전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모든 공역을 닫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미국 연방정부는 지난달 일 일부로 셧다운에 돌입했습니다. 셧다운 상태에서 연방정부 자금이 집행되지 않아 정부 기관 활동이 추가 예산 승인 때까지 중단됩니다. 특히 연방공무원의 급여 지급도 중지돼 필수 분야 직원은 무급으로 근무하고 비필수 분야 직원은 무급 휴직 상태에 돌입합니다. 항공교통관제사와 교통안전청 요원, 공공병원 직원 등 활동 근로자의 급여도 셧다운 해소 뒤 소급 지급됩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셧다운으로 급여를 받지 못한 항공교통관제사는 일만 삼천 명이며 교통안전청 직원은 오만 명에 달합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에는 뉴욕 항공교통관제사 팔십 퍼센트가 결근했으며 이날 미국 전역에서 항공편 오백 편이 결항 오천이백 편이 지연됐습니다. 더피 장관은 휴가를 내고 결근한 관제사는 해고 계획이 없다며 모두에게 업무에 복귀할 것을 요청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사 유익하셨다.